안녕하세요. 행복한 하루입니다. 아, 지난 일 회 특별시험이 끝나고 오랜만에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. 또 개인적인 휴식과 또 오프라인 강의 어, 준비도 하고요. 강의도 하고요. 또 단답형 문항 주제로 블로그에 포스팅도 하면서 지냈는데요. 시험, 어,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이번 특별시험도 지난 일 회 정기시험 못지않게 당혹감을 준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. 일 회, 일 회 시험 때는 제가 직접 아, 문항을 보았는데 이번엔 그러하지 못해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정확히는 잘 아, 모르겠더라고요. 더군다나 언론을 통한 분석하는 기사도 거의 잘 보이지도 않았고요. 여하튼 일부 어, 블로거님들이 공개한 문제를 보면서 단답형 문항을 한번 어, 분석을 해 보았는데요. 어, 일 회 정기시험과 또 특별시험에 나온 단답형 문항의 정답들, 어떤 법조문이나 어떤 내용들, 어디, 어떤 내용에서 음, 출제되었는지 이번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정답 문항들은 식약처의 정확한 자료를 근거한 거 아니라는 거 아, 미리 말씀드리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 회 정기시험 이십 문항의 정답과 특별시험에 예상되는 정답을 화장품법 그리고 나머지 화장품 항으로 어, 분류하여 나누어 보았는데요. 먼저 정기시험 그리고 특별시험, 어, 마지막으로 통합해서 분석한 내용 순으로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회 정기시험입니다. 이 당시에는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한 시행규칙이 확정된 상태가 아니었죠. 또 발표를 약속한 맞춤형 화장품 가이드라인도 발표되지 않았다는 점 기억하시고요. 일단 정답과 정답에 근거한 법령, 즉 법, 시행령, 시행규칙, 고시에서 발췌된 정답을 상위법인 화장품법의 조문으로 분류해 보았고요. 법과 무관한 부분은 화장품학으로 분류하였습니다. 분류 결과는 어땠을까요? 가장 많이 출제된 법조문은 제팔 조인 화장품 안전기준이었습니다. 다섯 문항이었고요. 그 뒤를 이어서 제십 조인 화장품 어, 기재사항, 그리고 또 제사 조인 기능성 화장품의 심사 등에서 세 문제, 어, 제오 조인 영업자의 의무에서 두 문제, 그리고 나머지, 어, 화장품법 정의 제이 조, 또 제사 조인 영유아와 관련된 부분, 또 제십사 조 표시광고 내용의 실증에서 각각 한 문장씩 어, 출제가 되었습니다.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조문항 중에서 출제되었고요. 화장품학에서 세 문항이 출제되었네요. 그러면, 어, 법과 그 하위 법령 중에서는 어느 부분에서 발췌되었을까요? 발표, 어, 가장 많이 높게 나온, 아, 문항, 문항은, 아, 벌, 별표 부분에서 가장 많이 높게 출제가 되었네요. 일곱 문항, 그리고 같은 동급으로 고시에서 또 일곱 문항이 출제되었는데요. 고시 중에서는 용어 정의 부분에서 다섯 문항의 높은 출제율을 보였네요.
어, 그리고 화장품학의 세 문항과 어, 법과 시행규칙에서 각각 두 문항, 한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습니다. 특별시험입니다. 아, 이때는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된 아, 시행규칙 다 확정된 상태고 또 가이드라인도 발표되었었죠. 자, 분류 결과는 어땠을까요? 음, 가장 많이 출제된 아, 법조문 먼저 살펴보면 제십 조 화장품의 기재사항 네 문항, 그리고 어, 영업자의 의무 제오 조 제세 문항, 기능성 화장품 심사 등의 제사 조 세 문항 같은 문항으로 출제되었고요. 나머지 어, 제팔 조 화장품 안전기준, 또 제삼 조의 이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의 신고, 또 제십사 조인 표시광고 내용의 실증 등에서 각각 한 문항씩 출제가 되었습니다. 아, 특이한 것은 화장품학에서 어, 월등히 높은 비율로 출제가 되었다는 거 음, 도표에서 볼 수 있고요. 자, 그러면 법과 그 하위 법령 중에서는 어느 부분에서 발표됐는지 살펴보면 어, 별표에서 여전히 높은 문항으로 여섯 문항이 출제되었고요. 또 고시하고 시행규칙에서 각각 세 문항, 또 법에서 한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네요. 정기시험과 특별시험을 같이 어, 놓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화장품학 같은 경우에는 어, 정기시험보다 특별시험에서 두 배 이상 높은 비율로 출제가 되었네요. 상대적으로 그렇다면 법조문은 특별시험에서 더 낮은 비율로 출제가 되었겠죠. 그리고 법조문항을 살펴보면은 거의 유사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팔 조, 제오 조, 또 제사 조와 또 제십사 조, 제십 조 다 공통적으로 같은 문항에서 출제된 부분이 상당히 많았고요. 어, 화장품 안전기준 제팔 조의 경우에는 정기시험에 높은 비율로 출제되었다가 특별시험에서는 확 줄었지요. 또 영업자의 의무나 기능성 화장품의 심사 이쪽 부분에서는 거의 유사한 비율로 출제가 되었고요. 어, 특히 화장품의 기재사항 부분은 네 문항씩 거의 어, 동등하게 비율이 출제, 출제 비율이 비슷하였네요. 어, 그리고 하위 법령 쪽에서는 그 고시나 별표의 높은 비율의 에, 일 차 정기시험에 비해서 어, 특별시험에서는 고시 부분이 좀 어, 줄어들게 출제가 되었고, 하지만 별표에서는 여전히 어, 높은 비율로 출제가 되었습니다. 또 법과 시행규칙에서는 거의 유사한 형태의 한 서너 문제씩 유사한 비율로 출제가 되었네요. 정기시험과 특별시험 토탈 사십 문항을 통합해서 한번 분류해 보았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화장품학에서 제일 많이 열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요. 그 뒤를 이어서 제십 조 화장품의 기재사항 여덟 문항, 화장품의 안전기준 제팔 조죠. 여섯 문항, 또 같은 문항수로 제사 조 기능성 화장품의 심사, 또 제오 조 영업자의 의무에서 다섯 문항, 굉장히 요 네, 네 개의 조문항에서 가장 많은 출제 비율을 보였고요.
그 밑으로 제십사 조 표시광고 내용물의 실증, 또 제이 조의 정의, 어, 제삼 조 이의 맞춤 화장품 판매업의 신고, 또 영유아, 어린이와 관련된 조항, 이렇게 각각 한두 문제씩 출제가 되었네요. 별표, 별표에서 가장 높게 출제가 되었죠. 열세 문항입니다. 또 고시, 고시와 고시 내용 중에서 또 열 문항, 어, 나머지는 법과 시행규칙 부분에서 발췌가 되었는데요. 어, 시험 보실 때 이제 별표와 고시 부분항들, 어, 더 세밀하게 보셔야 될 것 같죠. 정기시험과 특별시험 전체적인 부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. 정리하는, 어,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? 출제 비율입니다. 화장품법 기준으로는 제십 조 화장품의 기재사항, 제사 조 기능성 화장품의 심사, 제팔 조 화장품의 안전기준, 제오 조 영업자의 의무, 어, 부분 순으로 높게 나타났죠. 또한 이러한 부분 중에서 하위 법령을 포함해서 별표 부분, 별표 부분과 또 고시 부분, 이 두 부분에서 상당히 높은 비율로 출제가 나온, 출제가 되었는데요. 특히 고시 쪽은 용어의 정의 부분에서, 어, 많은, 어, 어, 출제가 된 것으로, 어, 확인이 되었고요. 화장품학, 피부 모발 생리구조 전체적으로 굉장히 높은 포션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. 그 이하 시행규칙과 법조문 순으로 높게 발췌되는 경향을 보였죠. 자, 그러면은 제이 회 시험은 어떤 식으로 한번, 어, 공략하면 좋을까요? 개인적인 의견을, 사견을 전제로 다음과 세 가지, 세 가지 정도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앞서 언급됐다시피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 제일 회 시험은 정기와 특별시험 이 회에 걸쳐서 실시되었죠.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의 시행과 관련된 시행규칙 등 관련 법령이, 어, 확정 또는, 어, 미확정 상태에서 정기시험과, 어, 특별시험이 실시되었고요. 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된 내용이 덜 출제된 것은 특별시험조차도 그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된 법령 부분들이 아주 촉박하게 발표가 됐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따라서 이외에는 맞춤형 화장품과 관련된 법령사항, 시행규칙과 또 관련 고시 제정된 것도 있죠. 또 가이드라인 등 이러한 부분들에 좀 집중적으로, 음, 학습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는 상기 출제 비율이 높은 그런 화장품법과 하위법령, 시행령, 시행규칙, 또 그에 따른 고시와 그에 따른 별표, 이러한 부분들 자세히 좀 더 세밀히 숙지할 필요가 있고요. 화장품학도, 어, 모발 및 피부, 어, 생리구조에 대해서, 음, 아주 간략한 그런, 어, 정리에 대한 그런 부분이 아니고, 어, 좀 심할 정도로 자세하고, 어, 세밀하게 한번, 어, 어, 학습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
지금까지 정기시험과 특별시험 단답형 문항 아, 베이스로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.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. 음, 이 회 시험에도 이와 유사한 경향으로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부분들 집중해서 어, 단답형 문항이 출제되면 좋겠는데요. 자, 참고하시고요. 어, 지금까지 행복한 하루 맞춤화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